제십삼 장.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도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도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덤불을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이월 십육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욥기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욥이 변론하는 그러한 장면이죠. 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은 먼저 지금까지의 계속 교만하게 또 비난을 하였던, 또 권성징악의 이야기를 하면서 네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한 그 욥의 친구들에게 그 거만하고 독선적인 태도를 나무라면서 이제 침묵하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죠. 그리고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이 쓰인 단어를 보면 대개가 다 법정 단어입니다. 삼 절에 말씀하려 하다 다바르, 이것도 명, 법정에서 누가 잘못했고 누가 잘못을 하지 않았는지 이 사건에 대한 명확한 진술을 하다라는 뜻이고요. 또 삼 절에 변론하다 약하라는 말은 논증하다, 소송을 중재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십, 아, 삼 절 육 절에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할 때 이 변론도 리보트라고, 리보트로 변호하다, 또한 간청하다, 고소하다라고 번역하기로도 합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 본문 십삼 절의 초반부는 이 자기의 결백함을 증명하면서 하나님과 법정에 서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십오 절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사실 이 표현보다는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의뢰하겠다라는 표현이 더 올바른 표현이죠. 무슨 말입니까? 욥이 그만큼 자신의 삶에 자신 있고 당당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법정에 서서 얘기할지라도 지금쯤이면 당당한 것을 넘어서서 아니 이제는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되는지 알아야만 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보입니다.
이제는 십삼 절 후반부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가시면 더 이상 이제 욥의 친구들에게 내가 법정에 갈 것이다, 법정에 송사할 것이다, 송사할 것이다, 하나님과 이 법적으로 이제는 다툴 것이다 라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께 이제 대놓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살짝 이제 고백한다기보다는 또 협박에 가깝게 느껴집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이 두 가지를 만약에 하시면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겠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겠다라는 직접적인 표현은 아니지만 이제 하나님의 얼굴에서 숨어버리겠다, 이제 하나님을 멀리하겠다라는 은근한 협박에 들어갑니다. 그 두 가지가 무엇이었, 무엇, 무엇입니까? 첫째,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하나님께서 직접 나에게 대지 않고, 두 번째, 대답하여 주십시오. 대답하여 주십시오. 좀 말 좀 해주십시오. 내가 왜 이런 것을 겪거나 하는지, 어떤 죄악에서 그런지, 내가 죄악을 회개할 거면 회개하고 모든 것을 다 하겠사오니 이제는 좀 알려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요셉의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또 여러분도 이쯤 매일 큐티를 하셨다면, 지금 욥의 이야기를 계속 읽어오고 계시다면, 아니 하나님이 이쯤 됐으면 얘기해 줄 만하지 않습니까? 그 욥과의 친구들의 얘기 속에 제가 읽기로는 계속 같은 말이 반복인 것 같습니다. 욥과 욥, 욥의 친구들은 계속 네가 잘못했다, 네가 죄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은 선하신데 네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이런 벌을 입는 것이 아니냐라고 계속 얘기하는 반면에 욥은 내가 잘못이 없다, 나는 결백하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나 죽고 싶다 라는 의미의 말을 계속해서 동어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첫 번째 욥의 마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가장 답답할 때가 하나님이 바로 침묵하실 때입니다. 평소 때는 하나님이 침묵하시건 말건 또 상관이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우리가 꼭 무언가 대답이 필요할 때, 무언가 결정을 해야 될 때, 꼭 어떠한 방향으로 내 삶을 정해야만 할 때, 그때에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우리는 여기로도 가지 못하고 저기로도 가지 못하고 그 사이에 방황하여 헷갈리는 또 혼란스러운 때를 보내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하게 저에게 적용되어졌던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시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다.
여러분, 얼마 전 한 청년이 저에게 상담을 걸어왔습니다. 자기의 삶에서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고 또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지 모르겠다는 이야기였죠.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아이, 그 청년에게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면서 또 요즘 안 그래도 욥기를 저희가 함께 묵상하고 또 큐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시지 않다면 우리의 인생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그 무엇도 우리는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인류의 평화, 또 가족 간의 사랑, 또 나의 인생에 맛있는 거 먹는 행복으로부터 시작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사귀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또 그런 한국인으로서 또 각자 나라의 정체성을 가지며 또 그렇게 자아실현을 해 나가는 모든 삶이 하나님이 선하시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이 선하시지 않으면 우리 인생의 모든 목적이, 모든 또 그와 동시에 이유가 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즉슨 우리의 삶이 선하지 않고 그러한 즉슨 우리의 삶이 무의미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렇게 살아도 우리의 인생이 아무렇지 않아진다는 것입니다. 조금 어렵지요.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이 하나님이 선하시지 않았다면 그 선하신 하나님께 차마 송사를 해달라고도 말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욥에게는 하나님이 선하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송사를, 재판을 요구하였던 것이죠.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내 죄를 알려주세요라고 하나님께 얘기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욥도 그 고난 가운데서 마지막 비빌 구석, 마지막 기댈 구석도 여전히 하나님임을 오늘 십삼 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이 사실은 이런 욥과 같은 삶이 되기란 어렵습니다. 물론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욥과 같이 고난, 고난과 고통의 때를 지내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욥과 같은 고난 중에 있든지 또 그렇지 않든지 상관없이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한 가지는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겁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이 재판하시고 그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고통을 잡고 계시고 그 선하신 하나님이 이 고난의 끝도 허락하시며 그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 한 시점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한꺼번에 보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선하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편안할 때나 욥처럼 고난 가운데 있을 때나 이해되지 않는 고통이 있을 때도 우리가 하나님께 손가락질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리가 오늘 욥의 표현처럼 내 우리의 얼굴을 우리를 주의 얼굴에서 떠나고 피하고 숨는 자가 아니라 적어도 이렇게 욥처럼 하나님 앞에서 투덜대고 하나님께 기대고 하나님을 붙들 때에 그 선하신 하나님께서 그 선하신 방법과 선하신 때와 선하신 시간과 선하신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 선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큰숲교회 가족 한 명 한 명 가운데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또 욥의 변론을 통해 욥이 법정 용어를 사용하여 하나님께 송사를 요구하였던 것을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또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 욥과 같은 이 고난의 때가 우리의 삶에 겪었을 때에 우리도 이 욥처럼 선하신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믿으며 그 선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을 믿으며 나아가 그 선하신 하나님께 재판과 송사를 요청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이해되지 않는 고통과 이해되지 않는 슬픔 때문에 복음을 떠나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나의 인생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선하신 아버지께서 선하신 방법과 선하신 때에 선하신 그 뜻을 이룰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